오늘은 갈 곳이 없어서 그냥 놀이터에 차 안 타고 가볼게요. 그러면 고고싱! 그리고 우리 유튜버인 거 아직 모르겠지? 어?
오호! 응. 오늘 겨울이라서 여기 나무, 나무. 나도 그거 할 수 있어. 세 칸이래? 어허.
오랜만에 보네. 엄청 크네.
바닥 깨질 것 같아. 어?
귀여워.
정투기 옷 입고 같다, 정투기. 어, 나야. 언니들, 뭔데? 친구들입니다. 엄마, 엄마 미워줘. 왜? 미워줘. 뭐? 누나가 밀어줄까?
친구들 만나니까 재밌어? 뭐가 재밌어?
어, 그네. 응, 넘었어.
얘들아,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언니 이렇게. 칠, 칠, 육, 오, 사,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얘들아, 이제 하지마!
소리인데 어떻게 하지 마. 어, 바뀌었다.
유찬이 설레.
유찬이 술래. 유찬이가 다 열 번 세고, 열 번 세고. 유찬이 막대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래.
팔, 칠,
유빈이 누나가 술래야.
유빈이가 술래야. 아니야, 안 돼. 아니야, 나 이상해. 안 뺐어. 어, 그럼 시작. 아니야. 내가 다 사랑해.
내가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여기 보여요? 무궁화 꽃이 여기 보여요? 여기로! 무궁화 꽃이 여기! 무궁화 꽃이 여기 뭐야?
고구마 꽃이
무궁화 꽃이 여기!
아니야?
봐, 무궁화 꽃이 다 있잖아. 그럼 봐.
아저씨가 아니야?
있잖아. 그럼 그 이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도 움직였다. 나도 움직였어.
나 움직여도 돼.
어? 움직여도 돼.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어, 눈 자동으로 움직인 거 괜찮아.
말했겠어. 자, 이제는 움직이고 있는.
무궁화 꽃이 피었다. 야, 나도 움직였다.
말했겠어, 말했겠어.
야, 움직였다.
오케이, 나 술래, 나 술래.
말했어.
가, 다 뒤로 가, 나 술래야. 꽃이 피었습니다.
걸렸어.
유찬이.
시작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서연이. <laughs> 팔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흔들렸어.
나 자동으로 움직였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빠, <laughs> 오빠 이리 오세요.
아니,
오세요. 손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라.
우연히 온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얘들 좀, 좀 봐줘.
움직이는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자동으로 움직였어.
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해. 빨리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크게 해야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누가 잡았어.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자연 보인다. 맞아! 그것보다 엄청 맛있어, 다이야.
나도
요거, 요거? 그럴까? 퍼서 여기 넣으면 되다. 맞지? 재밌지? 음. 흙, 흙을 찾아서. 아, 여기도 있어. 흙을.
흙도 넣어줘. 얘들아. 벌. 벌 조심.
어, 벌.
개미 집이야. 네. 여기 표시에. 네. 개미 집이야. 얘들.
어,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 다 나머지야. 이거? 아, 아니, 길 만들게, 길. 개미 길. 어때?
이거 작업을
완성이다! 완성이다, 개미집! 아니지. 초가. 너무 많이. 초가 엄청 많아. 아! 개미집 달라 안 나가겠어. 개미, 개미. 깨졌다. 있는 거 아닌가? 어디 보일까? 이거 나도야! 봤어? 그 거미줄 왜 다 가져갔어?
기억 안 나는데.
난, 응?
진짜, 진짜, 진짜 괜찮아. 거미처럼 이걸로 결정했어. 여기 여러분.
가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교환 환불은 영수증, 결제카드 지참 후 십사 일 이내 가능합니다.
권유빈, 오늘 재밌었니?
응. 응.
뭐가 재밌었어?
어, 친구들을 만나는 거.
누구 만났는데?
신유천이랑 나도랑.
여기야? 가만히 있어야 돼.
안녕.
이거 찍어줘, 엄마. 무서워, 얘.
방금 전에 혼자서 올라갔어.
어디를?
높은 곳. 사다리.
재밌게 놀았어?
아. 토네이도 미끄 됐었으면 좋겠다.